안식은
공연을
확인을 잘라내죠.
좋아해, 합주. 응, 괜찮아, 괜찮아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황금 목욕. 수천 수만의 실을 내 손끝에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결국 방해가 될 텐데 힘을 줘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수만의 실을 내 손끝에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마땅한 고난입니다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. 좋아해, 합주. 물결 메아리. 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 가자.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긴장되세요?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수천 수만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고통이여 떠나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불격. 허용범위 초과.
자유가 가득하네.
변수 평가 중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저도 공이가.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전 건너가겠어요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숨결 집행. 결과 계산 중.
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문제 없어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시스템 실행. 측정 완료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피날레를 들어보세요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만의 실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가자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가죠.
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적은 피할 수 없어.
안식의
저리 꺼져.
공연할 수.
화근을 잘라내지.
날아봐, 벌레야. 풍요의 은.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좋아해. 합주.
문제없어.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 가자!
조금은 솔직해져봐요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수천 수만의 시를 내 손끝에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조금은 솔직해져봐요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결국 방해가 될 텐데 힘을 줘.
고마워요, 친구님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고통이여 떠나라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즐긴다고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조생모사.
전 건너가겠어요. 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만의 시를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조금은 솔직해져봐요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도망치지 마. 가자!
고통이여 떠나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급소를 찌르는 건 항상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만의 시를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결국 방해가 될 텐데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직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정말 건방져. 만개하라, 현군의 힘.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 하, 물결, 메아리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고통이여 떠나라.
조금은 솔직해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끝낼 시간이야.
나와 함께 춤추자. 수천 수만의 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개, 나, 시간 낭비야.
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. 좋아해, 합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오늘 밤 물결, 메아리.
고통이여 떠나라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도망치지 마. 가자!
끝낼 시간이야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판결의 시간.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개, 나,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향군의 힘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 거짓은 결국 드러나죠.
고통이여 떠나라.
긴장되세요? 그냥 단실 같아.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 거짓은 결국 드러나죠.
힘이 사라졌어.